신입회원 여러분, 산곡노인문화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산곡노인문화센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우리 센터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떻게 센터를 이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실 신입회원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 센터가 준비했습니다. 산곡노인문화센터 신입회원 안내서. 그럼 지금부터 우리 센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요? 신입회원 안내서는 센터 소개, 운영시간 안내, 사업 안내, 이용 안내 순서로 진행되며 마지막으로 센터 회원이라면 누구나 알고 지켜야 할 회원의 약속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산곡노인문화센터는 지역과 호흡하고 어르신을 위한 여가문화사업 증진을 위해 2018년 2월에 개관하였으며 지역사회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 함께하고 있습니다. 평생교육, 상담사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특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진행하고 있으며 330명의 어르신이 함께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산곡노인문화센터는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까지 이용하실 수 있으며 지하 1층에는 대강당, 소강당, 경로식당, 1층에는 로비, 카페, 2층에는 운영사무실, 센터장실, 공동작업장, 3층에는 체력단련실, 당구장, 탁구장, 4층에는 컴퓨터 교육실, 프로그램 1실, 바둑실, 5층에는 프로그램 2실, 회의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1층에 위치한 대강당과 소강당에서는 건강 강좌, 취미 강좌 등이 진행되며 4층과 5층에 위치한 프로그램실에서는 어학 강좌, 취미 강좌, 기획특화 사업 등이 진행됩니다. 4층에 위치한 컴퓨터 교육실에서는 정보화 강좌 등이 진행되며 3층과 4층에 위치한 체력단련실, 당구장, 탁구장, 바둑실에서는 개방교실이 운영됩니다. 지하 1층에 위치한 경로식당은 한 끼 3,500원으로 식권 구매 후 이용이 가능하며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1시 반부터 오후 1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센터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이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영되고 주말과 공휴일엔 운영하지 않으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크게 어학 강좌, 건강 강좌, 정보화 강좌, 취미 강좌로 나뉘며 어학 강좌에는 영어, 일본어, 한글 수업이 있습니다.
건강 강좌에는 시니어로빅, 신바람 체조, 라인댄스, 요가, 맷돌 체조, 한국무용 수업이 있고 정보화 강좌에는 컴퓨터, 스마트폰 수업이, 취미 강좌에는 우쿨렐레, 사군자, 수채화, 캘리그라피, 한문서예 등이 있습니다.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센터 회원만 신청이 가능하며 프로그램 신청 후 컴퓨터 추첨을 통해 참여자를 선정합니다. 교육 참여를 위해서는 회원증을 꼭 지참하셔야 하며 월 3회 결석 시 수업에서 자동 탈락됩니다. 현재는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개설 강좌 및 수강 인원이 축소되어 운영되고 있으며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으로 강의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사업은 회원관리사업, 노인 전문 상담 사업으로 나뉘며 회원관리사업으로는 이용 초기 상담, 신입회원 교육, 평생교육 일반 상담, 고충 상담이 있으며 노인 전문 상담으로는 사별가족 집단 상담, 치매, 우울증, 건강상담, 법률상담, 세무상담이 있습니다. 기획특화 사업에는 정보화 교육 후 태블릿 PC를 대여해드리는 사업인 태블릿과 친구하기와 가족과 이웃의 소중함을 생각해보며 함께 추억을 만드는 가정의 달 행사가 있으며 함께해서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한가위 행사와 풍요로운 노년의 삶을 위한 어르신들의 새로운 도전, 남성 어르신 요리교실 사업 등이 있습니다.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으로는 어르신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영어 등 강사활동을 하는 너랑 나랑 배움 나눔, 센터 내 환경 정화와 경로식당을 보조하는 실버활동 도우미, 버스 차고지와 지하철 역사, 어린이집 통학버스 등 살균 소독 서비스를 제공하는 안심방역단, 부평군의 순찰 후 불편사항을 국민신문고 어플을 이용해 신고하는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 뜨개질로 가로수 옷 입히기를 통해 한파와 병충해로부터 가로수를 보호하는 활동을 하는 따수미가 있으며 지역 내 복지 서비스 홍보, 유적지 해설 및 안내 활동을 하는 부평 시니어 해설사와 환경문제 예방교육에 필요한 강사 활동을 하는 나는야 환경선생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센터의 시설을 이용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회원가입인데요. 회원가입은 센터 1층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신분증, 사진을 지참하여 센터에 방문하셔서 체온 측정과 방문 등록 후 회원가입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평생교육 등 프로그램 참여와 체력 단련실, 당구장, 바둑실 등 개방교실 이용 시 출석 체크를 위해서 회원증이 필요한데요. 회원증 발급은 5일에서 7일 정도가 소요되며 발급이 완료되면 문자로 알려드리니 센터에 방문하셔서 수령하시면 됩니다. 평생교육 출석, 개방교실 이용 등 다양한 프로그램 참여 시 프로그램실 앞에 설치되어 있는 인식기에 카드를 접촉해 출석하시면 됩니다. 산곡노인문화센터의 가족이 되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앞서 설명한 센터의 각종 프로그램과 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용하기에 앞서 센터 이용 수칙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회원과의 싸움 시 센터 이용 정지. 회원과의 싸움 연속 발생 시 회원이 탈퇴됩니다. 두 번째, 강사에게 금품 수수 금지. 감사의 의미로 드리는 커피와 간식도 안됩니다. 세 번째, 센터 내 흡연 및 음식 취사 금지. 센터 내 모든 장소는 금연구역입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음식 섭취도 절대 금지됩니다. 네 번째, 회원증 임대 시 센터 이용 정지. 다섯 번째, 강의실 사용 시 깨끗하게 정리하고 사용 후 의자 정리. 안전하고 즐거운 산곡노인문화센터를 위해 모두가 함께 지켜야 할 회원의 약속 모두 지켜주실 거죠? 새내기 회원들을 위해 센터가 준비한 신입회원 안내서, 신입회원분들의 센터 이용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 센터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